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식TV입니다. 은설이도 지금 재보낸다고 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고 하는데. 빠야 빠야.
오빠 어딨어?
나 지금 친구들 없애버리고 있는데. 뭐지? 은설이가 나 없앴다! 우악! 내가 은설이 처치했는데. 내가 은설이 처치했는데 또야? 레스 마디꾼. 아, 나 좋은 총 갖고 싶어. 총 좋은 걸로 갖고 싶은 이유? 얘 뭐지? 뭐야, 한 방이야, 쟤. 브라볼라라라라. 잘 가시고. 이거 고맙소. 뭐야? 어떠냐? 아야, 아야, 아야. 내가 방금 은설이 같이 생긴 얘 아야, 아야, 아야 시켰지. 아야. 아주 많이. 우와, 저 녀석 엄청 세잖아. 만만하게 받아선 안 된 놈이야. 이거 고맙고. 에헤. 이거, 이 총도 고맙고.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저기 있니? 오케이. 너한텐 상대가 안 된다고? 저놈들도 다 없애버리자, 이양. 은설님이, 어? 아, 너였어. 미안, 미안. 전혀 몰랐어. <laughs> 아니, 상상치도 못했어. 나이스, 친구. 친구 한 방. 와, 짱 좋은. 내가 잘 쓰는 총 여기 떨어졌다. 저 사람도 잘 가. 안 가? 잘 가. 이제 잘 가.
보는 게 있는 친구가 있어.
헛뚜, 헛뚜. 어? 여기서 생성될라나? 저기 어떤 놈 보인다. <laughs> 잘 죽어? 친구야, 잘 죽으렴. 너 위에서 난리네. 어? 나 방금 한 대 맞았는데 누가 때렸지?
에휴.
없애버려야지.
아, 꼭대기에서 공격하기야, 꼭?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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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 대. 잘 가시고. 회복 먹어주고.
올라가서.
탁!
아빠 나 공격했잖아. 아, 저기 좋은 거 있어.
빠빠빠! 빠.
아빠 나.
저기! 핵 쓴다. 핵 쓰면은 안 되는 거야, 원래. 너도 핵 쓰면 안 되죠?
난 여기 괜찮아.
왜 이렇게 약해? 이놈들은 왜 이렇게 약한겨? 이놈들 왜 이렇게 약해? 잘 죽어. 자네 일은? 자네는 해고일세? 자넨 해고일세? 고맙세, 회복물약. 자넨 해고일세? 어, 뭐야? 은설이가 바로 앞에 있어, 왜?
아, 나 뒤쪽에서.
아니, 너가 바로 앞에 있는데 어떻게 안 쏘냐고. 이건 자동적 설정이거든. 저길세.
너무 진짜.
자넨 해고일세? 여기 해고당할 친구 어딨니? 너 해고당하고 싶다고? 그래, 해고해줄게. 해고하라고 하면. 그러니까 해고하라고 못할 사람 아니거든. 당신은 해고일세? 어딨지? 또 해고당하실 분이 은설이는 일단, 자네는 해고일세?
팡팡! 은설이가 방금 나 쏘려고 했어.
나 오빠인지 몰랐어.
그래, 그럼 저 아주 맛있게 생겼을세.
오빠 안녕.
잘 가세. 당신도 잘 가세. 아니, 나 아까 들어왔는데 너무 킬을 많이 했는데? 아, 너 없애달라고? 또 저기 없애달라고? 그래, 없애주는 건 어디든지도 할 수 있어. 어디 있네? 잘 가시고. 예. 근데 코인은 어디에 쓰는지 모르겠죠. 아니, 근데 코인은 어디에 쓰는 거지? 근데 내가 처치를 진짜 많이 하긴 했다.
우리 둘이 같은 팀이야, 그거. What?
개인전이다.
개인전이야?
자네 내고 일세.
자넨 해골세.
뭐지? <laughs> 한방 컷인데? 친구들이 녹고 있다. 친구야 어딨어?
자넨 해골세.
친구야 어딨어? 내가 녹여줄게. 아, 저기 있어.
오빠, 우리 둘은 공격하지 말자.
왜?
나 처음이지.
저 친구 한 방이야? 자넨 해골세? 자넨 해골세?
오빠 나왔어. 이제 안심해도 돼.
나 방귀총인데? 뿌개 뿌개. 그럼 나 이번에 피자를 던져 던져. 이건 뭘세? 화방인가? 이건 또 멍. 잘 가실세? 바나나? 바나나도 센데? 자넨? 해골 페인트건일세? 와, 페인트건 왜? 그렇다면 페인트건 샷!
뜨거운 샷, 샷. 샤샤샤샤샷. 샤샤샤샤샤샤샤. 회복 물약 감사하시고요. 은설이 구해주러 가야지.
나 지금 꼭대기 산 위 2층에 올라가 있는데 좀비 나를
빵빵 빠바바바방. 드라랄레로 드라랄라. 오구구 거기서 공격하고 싶어. 근데 나한텐 안 통해. 미안한데. 잘가. 어딨니? 또 없애주고. 잘 가시고. 아니, 내 총 고급총인데? 저 친구도 없애주라고? Hey hey hey주. 따뚜룩 똑뚜. 없애달라고 해서 없애준. 잘 가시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 봤는데. 아, 여기도 있었어? 그럼 죽어. 나 1등이야 지금. 나 1등한 사람한테. 살고 싶어? 근데 살게 해줄 수가 없어. 뭐야 이 방해꾼은? 자넨 해골세. 자네도 해골세.
난 죽이지 마.
자넨 해골세. 자네는 해골세. 자넨 해골세. 으악! 자넨 무섭세. 에너지 소출. 잘 가고 싶다고? 맛있다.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자넨 와! 해고시키고 싶었는데. 그래도 아직 내가 1등일세. 죽여달라고? 그럼 부탁 너무 좋지. 나 칼찌인데? 나 칼찌가 돼버렸. 아, 너도 해고시켜달라고? 해고시켜달라고 하면 시켜줄 수는 있어.
Wow! A, B, C, D! 난 이 맵 좋은데? 안 돼, 난 저 맵 싫은데. 내가 좋아하는 맵 좀 해보자. 트랄? 팀 대결이네. 은설아, 너 파랑 팀이나 빨강 팀이야?
나 초록 색깔로 보이는데?
그래?
나 파란 팀인데?
은설이 파랑 팀이다.
오빠는?
파랑이지.
오빠 우리 다 해보자.
다 없애버리고 싶은데.
나도?
아니? 총도 감사하고, 죽어주는 것도 감사하고,
잔인해.
또 죽어도.
오빠 안녕. 어? 오빠가 어디?
코코판루치, 엘리판루치.
와.
죽고 싶다고? Oh yeah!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총! 잘가.
와, 와.
잘가. 너네 창크 이제 안전지대 아니야. 나와봐. 너 나와봐. 나와봐. 지금 당장 나와?
이야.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없애달라고요?
오빠 나 지금 용 등에 타 있어.
아, 또 없애달라고?
알라밤 오빠 용이 있는데 와봐.
근데 나 지금 여기 창크 정리 중이어서 나 지금 1등인데. <laughs> 은설아, 내 수 계속 오르는 거 보여? 뭐지? 여기서 이제 스폰 안 될 건가?
이야.
잘 가시고. 절대 잘 가. 오, 뭐야? 놀랐잖아, 친구야. 놀랐으니까 값을 갚아야지. 잘 가, 친구. 또 여기서 나와. 안녕, 친구. 친구 없애. 안녕, 친구. 또 친구 나와라. 어, 뭐야? 뒤에서 공격할 줄 몰랐네. 과연 좋은 거? 아, 망했네.
집합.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총 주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총 좀 주실 분. 잘 가주실 분. 저 승리를 위해 건배! 응, 부활해버리면 되고요. 응, 너도 잘 가시고요. 좋은 총도. 안 돼! 내가 부활까지 썼는데. 그래도 아직 내가 20 몇 명이나 처치했다고?
친구랑 함께하면 뭐든지 두렵지 않다.
은설아, 너 몇 등? 오, 8등이네.
갈등이 뭐가 어때서? 나 영영상 이거 올라가자.
죽어주셔서 너무 감사하시고 더 많이 죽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올라가자.
아! 나 피 없어요! 저 피 없어요! 피 없어서 죽는 거 처음이네. 피 없어도 괜찮아요. 왠 줄 알아요? 당신들 없애서 피 채우면 되니까요. 당신들 없애서 피 채우면 돼요, 어차피.
안 죽어.
와! 뒤에서 공격하잖아.
이거 나 지금 드래곤 뒤에 숨어있어.
드래곤?
용아 달려라! 하고.
근데 나 잠시 동안 쉬어도 내가 1등이겠는데?
파랑팀 77명.
우리야 저거. 더 많이 없애주고 싶다면 구독을, 좋아요를. 제가 진짜 실력을 보여주는 걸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 절대 안 돼. 이건 해쳐도.
일단 저기 있는 총만 먹자. 이게 더 좋고 회복 먹고 저기서 없애버리고. 오, 나 좋아. 내가 좋아하는 이건 제 진짜 장난이었어요. 지금까지. 이제 진짜 실력이지. 좀 이렇게 슬라이딩 하다가 다시 슬라이딩 하다가 슬라이딩 여기로 슬라이딩 하다가 점프.
좋았어, 좋았어. 일단 피 좀 깎아놨고 이때부터 없애버리면.
너무 많이 죽였는데?
은설아, 내가 30명 없앴어.
아니, 나 40명 없어.
어? 너가 40명 없앴다고?
그냥, 응, 무이기요.
어디 한번 매니판 판 보자. 너 9명 없앴는데?
한 번. 아하, 난 물렸네. 엄청나게 어찌나 많이 물.
뚜랄랄레로 뚜랄랄라 100! 칼치?
일단 난 따라갈 테니까 너희 먼저 가.
우악! 나 총 하고 싶은데 그냥. 총 됐다. 근데 일단 쫀총 가져야 하니까 저기로 갈 수 있는 빠른 방법 없나? 내가 지금 밀리언 하고 있지는. 좋았어. 한 명 없앴어. 완무아? 권총민호. 뭐야 당신? 우와! 그거 반루지. 자네 무사했나? 무사하지 않았군. 내가 없앴지만. 맞다, 저기가 청크 있는 데로 접근해가지고.
야! 가. 응.
뭐야, 나 내 위치를 바로 입력해?
끈질이. 응.
I see you.
상관없어. 어.
이 위에 올라가서 공격해야지. 그럼 짱 재밌지.
오빠 나 되게 많이 없었어? 오빠 나 많이 없었어?
나 잠깐만.
좋아.
잠깐만 한번 봐볼.
빨리 가보자.
너 많이 없앴네.
쉼터.
와, 뭐야, 뒤에서 공격하기 어딨어. 나 저기까지 가기 힘든, 아.
이제 나
어! 여기서 공격하기 있기 없기. 아, 있기? 너 혼나보고 싶어? 혼나보고 싶구나. 혼나보고 싶어? 혼나보고 싶고? 오, 와! 이거 좀 꺼. 와우. 와우. 제일 멋진 걸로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슨 팀이야?
몰라. 난 지금 아직 안 들어와 있어서. 이것만 보고.
난.
안녕!